안녕하세요. 엄성용 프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퍼스트버튼 골프의 엄성용 프로입니다. 제가 최근에 세미나에 다녀왔는데 정말 좋은 내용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보고자 이렇게 영상 급하게 준비했고요. 오늘 가르쳐드릴 내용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골프의 거의 핵심적인 동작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골프에 여러 가지 기본기가 있죠. 뭐 가장 기초는 뭐 어드레스부터 그립, alignment, takeaway까지는 정말 기초 중에 기초, 정말 중요한 기본기인데, 골프를 정말 잘 칠 수 있는 핵심적인 기본기는 고관절 그리고 힙, 발에, 발이 얼마나 밸런스가 잘 맞고 조화롭게 잘 쓸 수 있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은데, 오늘 제가 그 방법을 한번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문 용어로는 loss of posture와 early extension이라는 mistake 동작이 있어요. 자, loss of posture는 어드레스 때의 각, 각도가 백스윙을 하면서 이게 무너져 가지고 몸이 앞으로 나가는 동작을 말하는 거고요. 이제 early extension 같은 경우에는 extension이 빨랐다 해가지고 우리가 다운스윙을 할 때 기울기를 잘 유지해서 내려와야 되는데, 이 선에서 마찬가지로 떨어져서 이 공간이 좁아지는, 좁아져서 이제 임팩이 제대로 되지 않는 거를 early extension이라고 합니다. 일명 배치기 동작이라고 하죠. 저희가 extension 동작을 잘 써줘야 되는데 flexion이 일단 일어난 뒤에 그 다음에 extension을 해서 힘을 최대로 써야 되는데, 아마추어 분들이나 뭐 일부 프로들도 마찬가지로 너무 과하게 경직돼 있거나 extension이 빠르게 일어나면 이런 식으로 앞으로 나가게 됩니다. 뭐 foot balance 문제일 수도 있고요. 원인은 다양합니다. 저는 주니어 골퍼 때부터 학구열이 굉장히 남달라가지고 이 엉덩이가 떨어지는 동작에 굉장히 집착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이 loss of posture와 early extension 동작이 있어가지고 이 문제를 중학생 때부터 계속 고민을 했는데 사실 의식하지 않으면 최근까지도 안 됐어요. 그리고 그 티피아이에서 조사한 결과 상위 선수들과 하위 선수들의 가장 결정적인 차이가 이 loss of posture와 early extension 동작에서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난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어째, 어떻게 보면 하체 밸런스잖아요. 우리가 운동을 잘 하려면은 하체, 그리고 그러니까 전체적인 하체 low body의 밸런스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깨지게 되면은 샷이 어디로 갈지를 모르는 거죠. 그래서 요즘 교습을 보면은 이 동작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씁니다. 근데 단순히 우리가 이 early extension이나 loss of posture를 고치려고 하나의 가상의 선에 계속 엉덩이를 대고 있으려고 하면은 생각보다 잃는 동작이 많아요. 그리고 이거는 힘을 발생시키는 동작이 아니라 어쩌면은 오히려 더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어떻게 하면은 이 두 가지 동작을 고칠 수 있고 여러분들의 골프가 더 향상될 수 있는지 제가 한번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클럽을 이런 식으로 교차를 해주시고요. 처음에 감을 잡는 겁니다. 어드레스를 선 상태에서 체중은 약간 앞꿈치에다가 두세요. 그 상태에서 백스윙을 할 건데 이 왼쪽 무릎을 flexion 약간 굽혀줍니다.
앞으로 튀어나오는 것도 아니고 이거를 그냥 잡고 있는 것도 아니고 무릎을 살짝 상체가 돌고 무릎을 살짝 이렇게 굽혀주세요. 자, 이렇게 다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백스윙 때 왼쪽 무릎을 살짝 굽혀주면은 우리가 무릎이 굽혀짐으로써 일명 힙 힌지 동작이라고 하죠. 그 동작이 생기기 때문에 엉덩이가 웬만하면은 절대 밸런스를 잡으려고 앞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왼쪽 무릎을 살짝 굽혀줌으로써 밸런스를 잡는 거예요. 오른쪽에다가 힘을 이렇게 빡 씹는 게 아니라 정말 단순하게 굽혀줌으로써 릴렉스 시켜주고 힘을 더 잘 쓸 수 있는, 우리가 점프하기 직전에 그 쫀쫀하고 힘이 딱 빠져있는 그 상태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오른쪽 무릎을 퉁 굽혀주세요. 이 느낌을 연습하시려면은 자, 클럽을 가슴에 포개고 체중은 살짝 앞에 두고 one, 왼쪽 무릎 flexion, two, 다시 one, 왼쪽 무릎, two, 오른쪽 무릎, 그 다음에 익스텐션, 이런 식으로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굽혀주는 연습을 많이 하시면은 우리가 loss of posture 동작도 굉장히 잘 고칠 수 있고 early extension 동작, 익스텐션이 빠르단 거죠. 이 동작에 텀을 줌으로써 그리고 파워를 더 장전시킴으로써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장전해 줌으로써 무릎이 당연히 앞으로 잘 굽혀져 있으니까 힙은 밸런스를 잡으려고 올바른 위치에 가게 돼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바벨 스쿼트를 하는데 바벨을 짊어지고, 예전에는 무릎이 발을 넘어가지 말라고 했죠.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엉덩이가 과도하게 뒤로 빠지고 체중도 뒤로 빠지고 상체는 앞으로 숙여지고 밸런스가 안 맞아서 요즘은 무릎이 살짝 넘어가라고 가르치죠. 이게 자연스러운 거니까. 이게 올바른 스쿼트인데 제가 여기서 무릎을 구부리, 구부리라고 했다고 이런 식으로 구부리시는 분들 없을 거예요. 이거는 마찬가지로 잘못된 동작이고 무릎을 앞으로 구부렸음에도 불구하고 엉덩이가 앞으로 나오겠죠. 이게 아니라 올바른 스쿼트 동작처럼 여기서 flexion, 그냥 굽혔다 피는 겁니다. 잘, 잘 굽혔다가 익스텐션으로 한 번에 힘을 써주면은 올바른 스윙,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좋은 스윙, 그리고 피지에이 투어를 보면은 하체를 굉장히 다이나믹하게 쓰는데 거리도 거리지만 정확합니다. 우리가 손을 과도하게 많이 쓰는 거는 예를 들어서 트러블 샷이나 내가 shot shaping을 크게 크게 쳐야 될 때 내 손을 좀 과도하게 쓰는 게 어쩔 수 없이 맞지만, 우리가 정확한 샷 그리고 많은 라운드를 뛰어야 되고 긴장감이 있는 상태에서는 이런 기본적인 하체 무브먼트가 나와줘야지 여러분들이 좋은 성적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아마추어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어드레스 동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드레스를 했을 때 과도하게 이 loss of posture를 지키려고 과도하게 각을 세게 만들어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이 운동 역학적으로 힘을 낼 수가 없습니다. 이게 전방경사처럼 이렇게 각을 너무 세게 주고 있으면은 돌아갈 수가 없고 고관절에 힙 힌지에 제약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 어드레스를 하실 때 중요한 점은 정말 가볍게 어드레스 해주시고요. 전방경사처럼 되지 않게 배에 약간 힘을 주세요. 이런 식으로 살짝 말아주세요. 그러면은 회전이 조금 더 쉬워집니다. 마찬가지로 가슴도 너무 피려고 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둬주세요. 편안하게 둬야지 흉추가 잘 돌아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편안한 편안한 동작을 만드시고 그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왼쪽 무릎 구부리고 트랜지션 때 오른쪽 무릎 구부리고 익스텐션, 이런 식으로 스윙하시게 되면은 피지에이 투어 스타일 나옵니다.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드레스 편안하게 서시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 동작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하면은 굉장히 똑바로 나가죠. 방금은 조금 자연스럽게 해봤는데 연습하실 때는 약간 더 과하게 해보세요. 내가 평상시에 무릎을 굉장히 뻣뻣하게 있었다면은 이 무릎을 굉장히 리드미컬하고 이 바운스를 잘 써야 됩니다. 자, 다시 편안하게 서서 하나, 둘. 뭔가 좀 파워가 느껴지시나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좋은 스윙 만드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제가 loss of posture와 early extension 교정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렸는데요. 굉장히 핵심 동작이고 중요한 동작입니다. 하지만 내가 백스윙을 할 때 무릎이 지나치게 구부러져 가지고 오히려 밸런스를 잃는다거나 다운스윙 할 때 오른쪽 무릎이 너무 지나치게 구부러져서 오히려 뒷땅이 나거나 다른 컨택 미스가 나는데 이 레슨 동작을 보고 아, 조금 더 해봐야겠다. 과하게 하시지 마시고 자기한테 맞는, 자기한테 필요한 게 어떤 레슨인지를 먼저 파악을 하신 다음에 따라해 보시는 걸 굉장히 추천합니다. 피지에이 투어에서 보면은 연습장에서 굉장히 다양하게 연습들 많이 하죠. 근데 그 동작 무턱대고 따라했다가는 자기한테 맞지 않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항상 본인의 스윙에 대해서 탐구하고 레슨 프로가 있으시다면 적절한 스윙 처방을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퍼스트버튼 골프의 엄성용 프로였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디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